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아들읍시다. 잘 알아들읍시다. 옆에 분들과 잠시 인사 나눌게요. 잘 알아들읍시다. 네. 제가 오늘 말씀을 에베소서 4장 13절부터 16절 말씀 가지고 세상 풍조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원고를 준비하면서 야, 왜 이렇게 원고가 많이 써져요? <laughs> 복 받으셨어요. 원고가 5장이 나왔어요. 네. <laughs> 네, 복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프린터기 주보 나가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린터기가 고장이 나서 프린트를 못했어요. 그래서 원고가 달랑 반 페이지 <laughs> 나왔어요. 참 그래서 잘 알아들으십시다 한 거예요. 혹시라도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오락가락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한 번도 원고 없이 설교한 적이 없어요. 그런 스타일을 원하지 않는 것도 있고요. 자신이 없는 것도 있긴 한데, 제가 대학 막 들어갔을 때 저희 모교에서는 뭐 사무실 그 집사님, 뭐 그리고 그 뭐 부목사님들 다 저한테 나중에 부흥 강사 될 거라고, 말을 너무 잘한다고 달변가라고 그럴 정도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왜 이렇게 말을 못하는지 저희 아버지가 너는 웅변학원 다녀야 된다고 그러면서 저는 속으로 저 남들 앞에서는 말 되게 잘하거든요 이랬는데 결혼을 했잖아요. 장인 어른께서 윤서방 웅변학원 다녀야 된다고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웅변학원을 다녀야 하나 싶을 정도로 말을 점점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해를 하시면서 더 상상을 하시면서 평소보다 더 상상을 하시면서 들어주시길 바라고, 제가 원래 원고를 쓰면 그 구어체보다 문어체를 많이 써요. 그래서 그 나름대로 이 단어를 넣고 이 형식을 넣었을 때 만약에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을 경우에 그 문체를 접했을 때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위해서 문어체 형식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구어체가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9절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저희가 말씀을 들었던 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때 그리스도인, Christ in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신 것이 기억이 날 거예요. 언어 유희를 조금 했기 때문에 제목은 기억이 나실 거예요. Christ in, 그리스도가 in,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를 우리는 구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속사람, 그리스도인 미어, 내 안에, 내 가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속사람이 강건하여질 텐데 그 속사람의 강건해짐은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강건해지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도 비슷해요. 오늘 본문 말씀 4장 말씀에서 보시면 오히려 조금 쉽다라는 말씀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우리에게 좀 친밀한 그런 거예요. 적어도 바울이 쓴 편지 중에 뭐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나 이런 것처럼 이게 읽어도 뭔 소린지 하는 거는 없어요. 그래서 읽으셨을 때 아, 무슨 말을 하려는구나라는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늘 원고를 준비하고 설교를 준비하고 말씀을 전하지만 준비한 저랑 들으시는 여러분이 동일한 그 은혜를 받는 건 아니라는 거를 저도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계속 준비하면서 생각하고 이런 게 있고, 아무리 이 짧은 시간 안에 동일한 은혜를 나눠야지 하면서 잘 전해도, 왜냐하면 각자가 갖고 있는 그 생각의 바탕이 다르고 각자가 갖고 있는 그 필터링이 다르고 해석 기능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은혜 받았던 말씀을 최대한 넓게 제대로 전해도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보면 굉장히 쉬운데 그 해석 기능, 필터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조금 다르게 들려옵니다. 본문 말씀 처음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것이 하나 되는 것에 열심히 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우리는 신앙을 생활을 하면서 종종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인가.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은 기본적으로 상관관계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그 시대는 믿음을 먼저 시작해라. 이것이 먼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앎이 시작된다라고 하면서 이 앎에 대해서는 소홀하게 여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덮어놓고 믿는 또는 맹목적인 신앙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알고 믿어야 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아야지 믿을 수 있다라는 대부분 지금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좀 아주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지만 요즘은 뭘 그래도 알아야 믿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군다나 또 많이들 배우셨고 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도 야, 목사도 많이 배워야 돼. 요즘 다 교회 가면 다 박사, 석사, 선생, 교수 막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논리적이지 못하고 이러한 말씀 전하면 그 귓등으로라도 듣겠냐 하시면서 교회 안 다니는 <laughs> 저희 아버지가 <laughs> 말씀을 그렇게 하셨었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렇게 요즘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과연 아는 것이 그 아는 것을 믿는다고 우리가 아는 것을 먼저 했을 때 그 아는 것을 믿는 것이 과연 믿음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무엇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을 필요가 있습니까? 아는데? 그렇죠? 아니까 믿을 필요가 없잖아요. 1 더하기 1은 2다. 여기 수학적으로는 철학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1 더하기 1은 2다라는 것을 아시죠? 다? 그걸 믿으시나요? 안 믿으시죠? 아는데 믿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예수께서 고향을 방문했을 때 우리가 저 사람을 안다. 누구의 가족이고 뭐 하는 사람이고 다 안다. 그 안다라는 생각 때문에 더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는 관계를 더 넓혀가려고 깊어가려고 하는 행동을 멈췄습니다. 사고를 멈췄습니다. 그렇다면 안다라는 것은 믿는다는 길에 어떻게 보면 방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믿는 것과 아는 것을 하나가 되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졌어요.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이 먹고 12가지가 남았어요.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리고성이 7번만 돌았더니 무너졌어요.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으세요? 우리는 여기서 조그만 오류가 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설명할 수 있고 과학적으로 나타나야 하는 증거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믿음과 앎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일단 믿어 라고 많이 이야기하지만 그거 일단 믿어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믿음을 시작해라. 그리고 믿으려고 노력해라. 그러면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믿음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라는 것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알지 못해집니다. 적어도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증명하고 그 과학적 지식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게 기적이 아니죠. 그리고 그것을 믿을 필요도 없죠. 남들 다 아는 건데 그걸 왜 믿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믿음과 앎을 함께 하나로 하라라는 것은 논리적 증명이 아니라 믿음의 은혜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과학적 증명이 달린 지식이 아닌 관계를 맺음을 통해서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고 습득하고 체득해 가라는 것입니다. 안다, 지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증명할 수 있고 논리적 전기가 맞아 떨어지는 것이 있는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경험이나 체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더군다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처럼 아는 것이 하나 되게 하라라는 것은 더 관계를 맺어라라는 것입니다. 그냥 믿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관계를 맺어라. 그것이 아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인데, 믿음에 대해서 아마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믿음이 과연 뭔가? 우리 믿음 신조 있죠. 사도신경. 사도신경이 믿음 신조예요. 신조라는 것은 믿는다라는 건데, 사도신경 라틴어로 첫 부분에 보면 credo라고 나옵니다. 그것은 내가 믿는다. 독일어에서는 ich glaube라고 되죠. 그래서 우리 가장 어린 우리 이건호 교우께서 한국에서 신앙생활을 해올 때 거기서는 사도신경을 신번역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되죠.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조라는 것은 나는 믿는다는 건데, 독일어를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은 ich glaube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Ich glaube라는 것은 내가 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그것을 믿는 것이 신앙인 것이에요. 아는 것은 믿음과 우리가 전에 생각했던 지식적인 것, 증명에 관련된 것, 과학적인 것에 부합되지 않는 것입니다. 동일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에서 말하는 이 앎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네가 믿는 것처럼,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처럼 관계를 형성해라. 그것이 아는 것인데 그게 뭔 일이 나타나느냐.
옛날에 그 개그 프로 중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뭐 이런 프로그램인데, 제가 흉내도 원래 잘 내는데, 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그러는 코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는데 그걸 왜 그렇게 하냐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언행일치를 해라라는 것이고, 또 뭐 속사람과 겉사람이 같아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표리부동하지 마라라는 것이고, 영과 육이 같아야 된다는 것이고, 정신과 몸이 원래는 같다라는 이야기고, 믿음과 삶이 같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본문은 믿음과 앎에 대한 지적, 곧 이 속과 겉, 영과 육, 그리고 믿음과 행함, 이런 것에 대해서 살짝 내비치고 있습니다. 배우기만 하는 것은 제자이고, 제자로만 맨날 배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로서 나가서 대리인으로서 나가서 전해야 할 임무가 분명히 있고, 그것이 배움의 이유라는 것이고, 그것이 제자된 삶의 이유라는 것이고, 신앙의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아닌 것이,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닌 알아라, 그리고 관계를 맺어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까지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믿고 그리고 아는 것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 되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는 것과 동일하게 하는데, 그것이 그리스도를 향한 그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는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실감하며 그렇게 되면 살아가게 됩니다. 믿고 내가 믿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어서 알게 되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거기까지 이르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거기까지 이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사명을 아셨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았고 내가 세상을 구원할 것임을 알았고, 그래서 그 길을 잔을 버리지 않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그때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 거기에 이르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 그렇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실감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온전한 사람으로 우리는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온전하다라는 뜻은 텔레이오스라는 단어이고, 이 텔레이오스는 텔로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아마 그 독일어 배우시다 보면 목적격이라든지 뭐 목적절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목적에 부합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남들 봤을 때 도덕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보내시고 일하시고 하셨던 거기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실감하며 살아가면 그 온전한 사람의 목적에 부합한 사람이 될 것이고, 그것이 앎과 그리고 믿음이 일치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에게까지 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모습까지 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훈련이 잘 되고 견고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힘들죠. 그렇게 하는 거. 네가 믿는 것처럼 관계를 맺어서 알아가라. 그것이 그냥 아는 것에 내 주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에까지 도달해라. 이건 참 말도 안 되죠. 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두를 허물기 위한, 우리 모두를 허물기 위한 그 속임수, 공격, 유혹, 거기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길에 들어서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에까지 도달하는 거기에 우리가 훈련하고 견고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사람들의 속임수, 유혹, 세상 풍조, 유행 이런 걸 타서 우리는 허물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요즘 이단이 워낙 많다고 하니까 잘못된 교리, 잘못된 성경 해석, 잘못된 신앙 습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쉽게 병들 수 있고 허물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풍조가 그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문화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상 문화와 유행들이 교회와 신앙을 공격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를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이 자리가 또 내가 믿는 이 신앙이 나를 살리고 또 내 친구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겠죠. 교회 안에도 그러한 문화, 잘못된 문화, 잘못된 성경 지식, 잘못된 교리, 잘못된 성경 해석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겠죠. 여자들은 교회에서 조용해라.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어느 분은 어떻게 여자가 목사가 되냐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하는 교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에게 안 주기도 하고 아직도 그런 한국 교단이 있기도 합니다. 잘못된 해석이죠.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바울이 하는 이야기인데 잘못된 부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이죠. 고린도 교회에서 그때 당시 바울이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었던 상황, 막 예언하고 방언하는데 막 여자들도 방언할 수 있고 예언할 수 있겠죠. 근데 막 그 순서를 뒤죽박죽하게 하고 예배가 혼란스럽게 하고 또 그러니까 주변에 여러 자신들과 접해서 와서 그 예배를 어지럽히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했던 말을 보편적 모든 여자에게 조용해라 이렇게 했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잘못된 것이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교회 내에 자리 잡은 교회 풍토, 문화, 교회 문화라고 하는 그런 문화들 분명히 잘못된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어디 교회 갔더니 이렇게 하고 저기 교회 갔더니 저렇게 하고 뭐 그것이 문화화돼 버려서 그 교회는 그 교회, 이 교회는 이 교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이 말씀의 해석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우리는 그 부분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워낙 세상 풍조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고 이 세상이 유행 타듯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사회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이 소식 때문에 한국 교계뿐만 아니라 들썩들썩 난리가 났어요. 그냥 서로 보수적인 분들은 보수적인 거, 진보적인 분들은 진보적인 거, 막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보수적이어야지만 신앙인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부터 해서 어떻게 그렇게 편협한 신앙을 하냐라고 생각하는 분들까지. 뭐냐면 궁금하시죠? <laughs> 동성애 결혼이 합법화가 됐어요. 미국에서. 이제 전 주에 52개 주가 다 합법화가 됐습니다. 동성애를 갖고 있는 당신들 결혼해라. 한국에서는 이 뭐죠? 간통법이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서로들 막 굉장히 설전을 벌이고, 저도 이렇게 가끔 인터넷을 보면 그 뭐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해서 뭐 서로들 막 이렇게 자기 생각들을 올리고 하는데, 거기 보면 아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냥 그분들도 막 극단적으로 되고 막 이렇게 매일 그러한 글들을 조그맣게라도 막 올리고 해서 한편으로는 사람을 혐오하게 만들고 한편으로는 좀 공격적으로 나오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소식을 접했을 때 제게 떠오른 사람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미국 분인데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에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미국의 굉장한, 한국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 영성가이시고 카톨릭 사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 책이 있어요. 상처받은 마음이라고. 그 책에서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고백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동성애 성향이 있는 신부님이에요. 자기가 알았어요. 자기가 그걸 사실을 알고 나서 이거를 탈피가 너무 안 되니까 그분이 선택한 길이 뭐냐면 사제로 살자. 내가 카톨릭 신자로서 내가 신부로서 살자. 그렇게 되면 내가 적어도 피할 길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길을 선택해서 장애인들과 병든 사람들과 평생을 함께 했어요. 그런데 그 성향을 죽을 때까지 못 버렸다고 합니다. 그 사실이 알려졌어요.
그랬더니 한국 교계 목사님들께서 여태껏 잘 보고 막 뭐 인용하고 막 그러셨으면서 마치 분석행위라도 하듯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또 한 분이 생각이 났어요. 어느 분이냐면 서울의 한국 분인데 모 교회 저기 젊은이들이 많이 다니는 그 교회에다가 교회를 하나 새로운 <laughs> 교회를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그분이 교회 내에, 그 전에 있던 교회 내에서 성추행을 여신도들과 불미스럽게 막 관계를 맺은 게 아니라 자기가 이렇게 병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입장은 자기가 교회를 새롭게 세우면서 하는 말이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딨냐. 다 먼지 난다. 여러분은 먼지 나는 사람이 친근감이 갑니까? 아니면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친근감이 갑니까? 먼지 안 나는 사람 밥맛이죠? <laughs> 이러면서 설교를 했어요. 두 분이 이렇게 그때 최근에 세상 풍조, 동성애나 이 위헌 판결을 보면서 생각이 났는데 유치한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면 이 두 분 중에 누가 천국 갈까요? 혹시 둘 다 지옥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니겠죠? 네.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들은 이런 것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풍조, 세상 문화, 그리고 세상에 흐르는 유행, 그리고 교회 안에까지 침범하고, 그리고 우리를 넘어뜨릴 수도 있는 우리의 신앙을 쓰러뜨리게 또는 포기하게까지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술도 있고 담배도 있고 음란도 있고 이혼도 있고 낙태도 있고 미혼모 있고 마약 문제 있고 안락사 관련된 문제 있고 양심 병역 거부에 관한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 탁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말씀에 근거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풍조이기 때문입니다. 변해가고 변해가기 때문입니다. 그 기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죠. 절대 변하지 않죠. 그런데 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문자적으로 이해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자들은 조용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우리가 교회 내에서 스스로 오류에 빠지는 것이고 자가당착에 빠지는 것이고 율법주의에 빠지는 것이고 문자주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에 있는 것을 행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당신들 그러면 돼지고기도 먹고 소고기도 먹고 뭐 뱀도 먹고 뭐 물고기도 먹고 다 먹잖아. 그러는데 율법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다 이겨냈잖아. 베드로가 그것 때문에 고민했는데 내가 모든 죄를 위해서 희생됐는데 그것이 뭐가 문제냐? 이걸로 다 그냥 퉁치려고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다면 우리가 자가당착에 빠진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안에 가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문자 안에, 율법 안에, 그리고 우리의 그 신앙 습관 안에 거기에 가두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믿음과 앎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앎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내가 믿는 것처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어가는 것, 더 깊이 가려고 하는 것, 그것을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어디까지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십자가의 피, 거기까지입니다. 물론 우리에겐 그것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 도달하는 것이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 기준에 있어서 세상 풍조를 잘못 이해하고 잘못 해석하고 그래서 막 재단하고 또는 위협을 가하고 이러한 것으로 표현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선 기본적으로 흔들리지 말아야겠죠. 그것은 기본적으로 이 말씀과 같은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분명하게 잘 연구하고 공부하고 알면 세상 풍조에 흔들릴 이유가 없겠죠. 모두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 풍조 가운데에서도 중심에 분명히 갖고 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전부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부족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들만 확인하고 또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나와 관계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기 위하여서 우리의 믿음만큼이나 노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는 우리의 삶이 다 허락되지 못할 수 있지만 그 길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주님 도와주시고, 세상 풍조 가운데 그것이 모두 잘 확립되었을 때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며 사랑을 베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혹시라도 주님의 뜻과 잘못 전해진 말씀들이 있다면 우리의 말씀을 이해하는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 말씀만 남게 하여 주어 온전한 열매를 맺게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한 주간의 삶을 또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놀라운 은혜를 한 주간 기대하게 하시고, 그리고 골치 아픈 많은 문제들 주의 이름으로 그 아래 남겨두어 충분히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